군침 싹 떠넣어. 우와, 맛있겠다. 응, 다 떠버려. 아, 소스 찢어버려. 어, 안에 있는 거 꺼내고, 어, 모아서 찢어버려. 부어, 부어, 부어. 물 작은 거, 아, 필요 없어. 큰 거, 아, 넣어버려. 아, 어, 닫아버려. 어, 먹기 전에 먹핵당 하나 먹어봐야지. 음, 오, 오, 이거 전생의 맛이야. 어, 어, 보통이, 어, 음, 어, 맛있구만. 어, 다 털어먹어. 아, 어, 누가 뺏어갔어. 어, 먹어야지. 끄기 전에 빨리 먹어야지. 호로로로록, 호로로록, 호로로록.
아니, 뒤집어.
파김치는 그냥 먹어버려. 젓가락질 어려워.
이래야 재밌지.
아, 호로로록. 마지막에는 파김치랑 같이 호 국물 흡입.
그리고 이게 더 평평해.
어, 맛있다. 잘 먹었습니다.